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대장건강, 특히 항문과 똥에 관련된 궁금증을 해결해주는 항문대장 한의사 모사원입니다. 이번에도 어떤 문의사항들이 있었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산 후 치질인가요? 33살이고요. 자연분만으로 출산한 지 3개월 다 되어갑니다. 최근 변을 닦을 때 약간의 피, 와인색이 조금 묻어나서 걱정이 돼서 질문드려요. 임신기간과 모유 수유하면서 변비가 살짝 있긴 했지만 최근에는 좋아진 편이었고요. 특별히 통증이 있거나 하진 않습니다. 약간의 이물감 같은 게 가끔 느껴지기는 하지만 크게 불편할 정도는 아니고요. 찾아보니 내치핵인 것 같아서 좌욕을 시작했는데 내치핵이 맞을런지요? 혹시 맞다면 자연적으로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라고 이제 출산 후, 이제 산 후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아이 엄마가 질문을 올려주셨네요. 우선 여자들은 임신을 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변비가 찾아오고 또 필연적으로 아이가 대장을 압박을 하다 보니까 치핵에 걸리게 돼요. 다행히 우리 환자분께서는 임신 중에는 크게 고생을 하셨던 것 같지 않아요. 또 애 낳고 나서도 그냥 모유 수유하면서 가끔 불편함이 있을 정도라고만 얘기를 하셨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즘 어쩔 때 약간의 이물감 같은 게 있다고 하셨어요. 이물감 같은 게 있다라는 것 자체가 바로 치핵이 있다라는 건데, 이게 내치핵일지 외치핵일지는 검진을 해봐야 알 수 있고요. 더 간단하게는 그냥 늘상 나와 있다 싶으면 우선 외치핵이 맞아요. 산후에 원래 우리가 임신 중에 생긴 치핵도 애만 나면 다 들어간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더 빨리 없어질 수가 있는데 애 낳고 나서 조금 조금씩 남는 이유 중에 하나가, 특히나 환자분처럼 또 모유 수유를 한다고 그러면 2시간에 한 번 아니면 1시간에 한 번 자꾸 깨가지고 잠도 못 자고 애기 밥 줘야 되잖아요. 또 기저귀도 갈아줘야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피로가 누적이 돼요. 피로가 누적이 되면 우리 신체 회복력이 떨어지게 되죠. 그러다 보니 치핵이 완전히 없어지지 못하고 좀 뿌리를 남겨놓게 되는데요. 좀 나와 있는 상태에서 또 변비가 없으면 괜찮은데 변비기가 있다 보니까 잘 먹지도 못하잖아요. 챙겨 먹는 것도 좀 부실해지게 되고, 아이들을 더 챙기다 보면 아무래도 그렇게 되면 변비에 또 걸리게 되고요. 변비가 있고 또 치핵 뿌리가 있어요. 약간 튀어나온 애가 있고 딱딱한 똥이 나오면서 여기를 딱 건든다. 상처가 나기가 쉽겠죠.
환자분이 피가 났던 거는 물론 이물감 같은 어떤 치핵도 문제지만 치핵이 있음으로 인해서 또 내가 변비에 걸렸음으로 인해서 얘가 나오면서 이 치핵 부분에 상처를 냈을 거예요. 상처를 내고 출혈이 있는 치열인데 환자분이 이제 치질에 걸렸다. 또 이제 검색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우리 일반적인 상식 속에서는 항문 쪽에 문제가 생기면 좌욕을 해야 된다라고도 생각을 하세요. 그러다 보니 좌욕을 시작을 하셨는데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단순 그냥 치핵이면 좌욕을 하세요. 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피가 나기 시작하고 상처가 있는 치열일 때는 우리 상처가 물에 닿으면 잘 아물지 않는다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잖아요. 피가 날 때는 될 수 있으면 좌욕은 하지 마세요. 근데 이게 피가 나는 이유가 치열일 때 얘기고 치핵일 때 치핵이 너무 커져도 이렇게 피가 나기도 하거든요. 그럴 때는 물론 좌욕을 해도 좋은데 명확하게 정확하게 알고 싶으면은 우리 병원에 나와서 우선은 검진을 받으시고 우리가 처치해주는 대로만 따라주시면 문제가 되지 않는데 병원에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혼자 임의적으로 너무 좌욕을 하는 거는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환자분도 좌욕만으로 병원에 가지 않고 나을 수 있는 자연치유법을 찾기보다는 우선은 빨리 병원에 한번 나오시는 게 가장 좋겠고, 내가 애 보는 것 때문에 아이 때문에 도저히 갈 시간이 나지 않고 몸이 피곤해서 가지 못하겠다. 그러면 병원이나 한의원에 전화를 해서 우선 약이라도 처방을 받아서 먼저 복용하기를 권해봅니다. 좌욕만으로 처리를 해야지 라는 생각은 많이 위험하니까요. 그 생각은 잠시 접어두시고 빨리 병원에 나오시거나 병원에 전화를 하셔서 약을 처방받아 복용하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항문대장 한의사 모사원이었습니다.